안녕하세요, 넌쉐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요, 깐풍새우인데요. 깐풍새우가 생각보다 어렵다고도 생각하시는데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재료들은 그리 비싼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정도면 깐풍새우 만들기는 충분합니다. 생새우를 사셨다면 반드시 손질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앞부분에 뾰족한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뒷부분에 뾰족한 부분도 당연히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수많은 다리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안 먹으니까 전부 다 제거를 할게요. 깔끔하게 손질이 끝나시면 이제 내장을 제거해야 되는데요. 뾰족한 이쑤시개 같은 걸로 껍질 사이를 이렇게 눌러서 빼주시면 내장이 이렇게 나와요. 이거를 살살살살 조심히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저처럼 끊어먹지 말고요. 소주 같은 걸로 이제 비린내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한 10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껍질을 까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껍질을 까면서 냉동새우를 사면 되는데 왜 이 생새우를 싸가지고 이 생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굉장히 생새우가 더 싸기 때문에 냉동새우보다 생새우를 산 거고요. 냉동새우 추천할게요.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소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 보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간장 2스푼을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굴소스 1스푼. 저는 올리고당을 썼는데요. 설탕 쓰실 분들은 1스푼만 넣으시면 되시고 올리고당은 2스푼 정도 넣으시면 딱 괜찮으신 것 같아요. 식초는 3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신걸 좋아하신 분들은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후추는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시고요. 저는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둘 다 반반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취향껏 넣어주시면 돼요. 미리 손질된 새우나 냉동새우에게 전분을 묻혀줄 거예요. 전분을 묻혀줄 때는 그릇에 새우를 담고 전분을 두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전분의 종류는 상관없어요. 전분을 너무 많이 뿌리게 되면은 새우를 섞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새우의 양에 맞춰서 이렇게 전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란은 흰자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전분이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이렇게 조금씩 양을 봐가면서 넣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넣었어요. 전분을 조금 더 넣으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저처럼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새우와 전분의 양을 잘 조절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흰자를 넣었을 때 너무 걸쭉해지거나 뻑뻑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팬의 기름은 적당히만 둘러주세요. 새우를 튀기는 건 아니니까 살짝 볶아주는 식으로 할 거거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주시고요. 이렇게 팬도 한 번씩 돌려서 코팅을 해주세요. 이 정도 양이면 됩니다. 기름의 온도는 연기가 나지 않을 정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새우를 조금씩 넣어주시면 되는데 한꺼번에 전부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기름이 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한 마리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다시 조금씩 뜯어줘야 돼요. 왜냐면 다 달라붙게 되면은 저희가 먹을 때 너무 힘들 수가 있으니까 한 마리씩 이렇게 떼어줄게요. 저는 지금 기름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기름을 이렇게 많이 하시지 않아도 되고요. 살짝 볶아준다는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역시나 전 기름이 많았나 봐요. 이렇게 살짝 탄 것처럼 나왔는데 노릇해졌다고 표현할게요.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 익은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은 새우를 잘 건져서 한쪽에 이렇게 잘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제 볶을 준비를 해볼게요. 고추기름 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다진 대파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을 넣으려고 하는 찰나에 제가 사고를 냈어요. 이렇게 놓다가 카메라에 너무 신경 써서 그런지 이게 촬영을 접을까 생각도 해봤는데 일단 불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멘탈을 다시 부여잡고 팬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시작한 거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휙휙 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는 매운 건고추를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전 8개나 넣었어요. 전 매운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팬을 이렇게 휙휙 볶아줍니다. 매운 느낌이 더 잘 살 수 있게 불맛이 나는 것처럼 준비된 피망을 넣어주시고 가볍게만 볶아주세요. 너무 많이 볶지 마세요. 소스를 넣을 건데 제 소스는 굉장히 양이 많죠. 아까 제가 한번 떨어뜨렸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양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사용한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아까 그 소스 그대로 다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볶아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거품이 살짝씩 올라올 때쯤 새우를 넣어줍니다. 이제부터는 너무 오래 볶지 않을게요. 그냥 이 소스가 그냥 살짝 묻는다라고만 생각하지 이걸 계속 졸이거나 그렇게 오랫동안 조리할 게 아니거든요. 가볍게만 이렇게 볶아주시면 어느샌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죠? 이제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하얀색 접시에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메라 구도를 잡을 줄 몰라서 그런 건지 최대한 예쁘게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 요리 깐풍새우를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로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 혹은 쉐어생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즐기세요. 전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셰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도움과 즐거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더 간단하지만 알찬 레시피를 찾아보겠습니다.